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최근에 용산구 휴대폰 성지에 다녀온 이야기와 스마트폰을 좀 더 저렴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 꾹꾹 눌러 담아 준비해봤어요. 요즘 스마트폰 가격 너무 높아졌잖아요. 플래그십 모델은 150만원이 훌쩍 넘고 중급 기종도 100만원 가까이 되니까 막상 바꾸고 싶어도 망설이게 되는 경우 많으셨을 거예요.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검색 많이 해보고 발품도 좀 팔아봤죠. 그 결과 용산구에 있는 성지 매장에서 꽤 만족스러운 가격에 최신 스마트폰으로 바꿀 수 있었어요. 먼저 스마트폰을 살 때 기본적으로 받을 수 있는 통신사 할인이 있어요. 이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꼭 챙기셔야 해요. 공시지원금이라고 해서 단말기 가격에서 바로 할인해주는 방식이 있고, 선택약정 할인이라고 해서 매달 요금에서 25%씩 깎아주는 방식이 있어요. 공시지원금은 기종이랑 요금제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최신폰은 30만원, 50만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요. 선택약정은 특히 고가 요금제를 쓰시는 분들에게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건 바로 매장에서 주는 추가 보조금이에요. 이게 바로 성지를 찾아가는 진짜 이유죠. 용산구 휴대폰 성지에서는 이런 보조금을 통해 공시지원금 외에도 추가로 30만원에서 많게는 80만원까지 할인을 더 받을 수 있어요. 즉, 공시지원금 매장 보조금을 합치면 최대 100만원 넘게 싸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제가 그토록 성지성지하는 이유랍니다. 그런데 이런 보조금은 공공연히 공개되지 않아요. 단통법 때문에 공식적으로는 오픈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미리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정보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저는 빙고성지라는 커뮤니티를 활용했는데요. 이곳에서는 매일 시세표가 올라오고 통신사, 요금제, 가입 유형까지 다 정리돼 있어서 정말 편했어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조건으로 비교해보고 딱 맞는 매장을 찾으면 직접 문의하고 방문만 하면 끝이에요. 물론 시세표만 보고 바로 달려가는 건 비추. 꼭 전화로 확인하고 가셔야 해요. 가끔 시세 변동이 있거나 조건이 살짝 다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가입 유형에 따라서 받을 수 있는 할인도 다르니까 기기 변경이랑 번호 이동 차이도 알아두셔야 해요. 기기 변경은 기존 통신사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기기만 새로 바꾸는 방식이에요. 가족 결합 할인, 인터넷 결합 혜택, 멤버십 등 기존 혜택을 계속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에요. 번호 이동은 통신사를 바꾸는 방식인데 신규 고객 유치 때문에 보조금이 훨씬 커요. 그래서 전체 구매 가격이 더 저렴해질 가능성이 크죠. 근데 단점도 있어요. 기존 혜택이 끊기고 멤버십 같은 것도 다시 가입해야 하니까 그 부분은 감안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게 더 좋은지는 본인의 사용 패턴과 혜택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기기 변경이든 번호 이동이든 조건 꼼꼼하게 비교해서 가장 나에게 유리한 방법을 선택하는 게 핵심이에요. 참고로 저는 요금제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번호 이동으로 진행했어요. 기존의 결합 혜택이 많지 않았던 터라 번호 이동 보조금이 훨씬 유리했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꿀팁 하나. 시세표를 볼 때 요금제를 무조건 고가로 선택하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매장에서 제공하는 보조금이 요금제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니까 고가 요금제를 선택했을 때 실제로 할인폭이 크다면 그만한 가치가 있지만 매달 내는 요금이 부담스럽다면 저렴한 요금제로 맞추는 것도 방법이에요. 마지막으로 매장 방문 전에 꼭 확인할 것들. 통신사 약정해지 여부 확인, 위약금 유무 체크, 그리고 기존에 사용 중인 멤버십이나 결합 할인까지 모두 따져보는 게 좋습니다. 또 너무 급하게 결정하지 마시고 여러 매장 가격 비교는 필수예요.